그냥 다리가 두 명이야 성인.
도산서원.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도산서원은 퇴계 이황 연산군 7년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단양군수.
See you in the next life, be a better me. Don't think in my head.
가보자. 우선 도산서원은 그 퇴계 이황 선생님을 위해서 지은 데고, 어? 그 다음에 여기엔 약 4천, 어?
고즈넉하네.
고즈넉하지. 4,000권의 고서가 있다.
그래서 이제 성인 두 명 들어가면 입장료가 4,000원.
어. <laughs> 그게 무슨 소리야?
맞잖아.
그게 무슨 소리냐고.
입장료 4,000원이야.
입장료 4,000원 주긴 했는데 어쨌든
입장료 4,000원.
공부하기 딱 좋은 분위기긴 하다.
공부가 아니고 이거 특도하러 온 거지.
<laughs> 아니, 왜 이렇게 평안해?
공부가 아니고 특도지, 특도.
아니, 이렇게 물도 보이고 앞에 강도 있고 나무도 있고
자연은 앞에 한없이
작아지는 자기 자신들을 보면서 공부.
그거 보면서 아, 공부를 내가 지금 해야 되나? 내가 아둥바둥 살아봤자 난 먼지 한 털조차 안 되는 존재인데 말이야.
아, 그것도 맞긴 한데 어쨌든 공부할 만하겠다. 집중이 될 것 같아.
할 게 없어.
<laughs> 야, 대박이다. 미쳤다. 저기 사람 가 있는 거야?
어?
저기 저 섬에?
약간 신라 그거 같다.
그러게. 오리다, 오리. 저 얼음 위에 저거 다 오리다, 오리. 이야, 좋다. 가자. 들어가 보자, 더. 더 예쁜 게 많겠다.
아, 뛰었어.
아우, <laughs> 읽기가 어렵네. 와, 근데 저 서원 진짜 웅장하게 생겼다. 안 그냐? 와, <laughs>
도서지 클래스 미쳤네. <laughs> 스터디 카페 미쳤네.
지금으로 치면 별마당 도서관인가?
스터디 카페.
와, 미쳤다. 공부할 만하지, 이 정도면. 아, 근데 되게 잘 만들었다, 진짜 진심으로. 괜찮다. 그러니까 그동안 한옥들은 되게 엄청 크잖아. 근데 이거는 되게 옹기종기 모여 있어가지고 되게 귀엽네.
요게 그 한석봉이 쓴 거다. 도산서원.
한글로
와, 여기서 보는 하늘 진짜 예쁘다.
그러니까 카메라가 더 잘 나와.
아, 씨, 하늘이 미쳤다. 하늘이 미쳤어.
실제로는 그렇게 안 보여.
<laughs> 네, 오로라도 카메라가 더 잘 담아. 눈보다.
실제로는 그렇게 안 보여.
와, 이거 진짜 view 미쳤네. 아니, 밖에 이렇게 한번 쓱 걷고 저기 월영교를 가려고 한 거거든.
월영교요?
월영교가 야경이 엄청 예쁜 곳이어가지고 저거 보러 온 거야, 사실. 근데 그 전에 너무 시간이 달이 져야 되니까 해가.
배가 안 꺼지냐?
그러니까 여기서 차 한잔 하자고 할라 했지. 저기 가서 한번 낮에 월영교 한번 보고 밤에 한번 월영교 딱 두 번 보자.
뭐 하나 보다.
밤에 <laughs> 이거 한번 타실? 같이 이거 한번 탈까? <laughs> 눈물 나겠다. 저 다리야, 월영교 저 다리. 저게 밤에 진짜 예쁘대.
가봐.
너 가봐.
아, 가봐 빨리 보게. 아니야, 다리가 안.
이 사진을 찍으라니까 동영상 이렇게 못한대. 어?
형 너무 어두워 근데.
아, 근데 맞아. 이거 안 나와. 가자. 카페 가자. 춥다. 가서 그냥 카페가 되게 예쁘네요. 진짜 대마가 들어갔대요. 진짜 대마. <laughs> 지금 여기는 월영교인데 여기 월영 카페에서 시간을 좀 보내다가 저 다리 되게 예쁘거든요. 지금 가짜다. 그리고 여기 이제 야경이 너무 예쁘다 그래가지고 구경 왔습니다. 저 운전하지 않을까 사람들?
아까부터 띄워놓던데.
아니야. 저 어떻게 그냥 뛰어놓냐?
사람들이 안에 붙어있어?
아까 타고 계셔 다. 저 딱 보면은 예쁘다.
저렇게 유유자적 돌아다니는 거야?
응. 저걸로 뭐 월영교가 달 월자를 쓴 것 같아.
그렇게.
<laughs> 왜?
달 그림이 몇 개가 있었고, 저기 카페에 달 그게 있는데 지금 구조물이 2만 보가 넘어야 되는데 지금 15,000보?
달 월자를 그러지 않나요, 여러분? 달 월을 쓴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laughs> 어? 15,000보?
16,000보 지금
아, 익힘 나오는 거 봐.
미친 짓을 하고 있다는 거죠.
춥네. <laughs> 춥네, 지금 맨투맨에 조끼 하나에 가방 메고.
이 새끼 나무가 날 숙이게 만드네.
<laughs> 이게 좀만 버텨. 이게 사람이 <laughs> 이게 사람이 진짜로 추운 게 아니야. 지금 머리가 추운 거야. 이게 따뜻한 데 있다 나와가지고 갑자기 춥다고.
머리가 추운 게 추운 거지, 씨.
<laughs> 머리, 아니, 그러니까 머리가 그 생각이 추운 거야, 생각이.
그거 알아?
뭐.
안 추워지는 게 진짜 위험한 거야. 춥다가 그럼 뒤지는 거야.
<laughs> 아니.
동상이 그래. 몸에 감각이 없어지니까.
그러니까 내 말이 뭔지 알잖아.
몸에 감각이 없어지니까 안 추워지는 거라고.
아, 그건 되게 그지, 맞지. 그래, 너가 맞다, 야.
감기 걸리기.
딱 좋아. 아, 근데 진짜
군침이 싹 도네.
이렇게 보니까 달 진짜 예쁘네.
아, 맞네.
저 다리는 한번 중간까지는 가야지.
인도주의적 차원에서?
다리를 이렇게 걷는.
아, 다리 튼튼하네, 이거.
보통 이런 다리 걸으면 흔들리잖아. 여기는 그거네. 저거 한번 타자니까.
아이, 아무것도 안 보여, 지금.
<laughs> 어?
와, 해가 빨리 진다.
저거 한번, 저 배 같은 거 하나 타자는데 자꾸 거절하네요.
개 같은 거?
배 아닌가? 문배라고 하던데? 문보트, 문보트.
신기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아, 근데 다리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저기 저 다리도 예쁘네. 어? 다리가 흔들리는 것 같은데? <laughs>
여기에서 떨어져가지고 죽을 것 같은데, 그치?
아, 길을 되게 예쁘게 잘 해놨다.
크리스마스. 어?
어?
크리스마스.
근데 이렇게 걷잖아. 걸으면서 지금 느끼는 게 하나 있어. 다리는 멀리서 보는 게 예쁘다. <laughs> 걷는 것보다. 아, 신사. 아, 씨, 너도 이런 거 하냐?
안 하지.
<laughs> 어? 이런 거?
어디다 했는지 기억도 못해.
이 수많은 약간 그 커플들의 그 한 번씩 떼니까 상사병 이외에 자물쇠는 다 있어.
근데 많이 없네. 또 다 빼갔나?
상사? 아, 우와. 아, 이런 병들이 있구나.
방.
병 안에 이런 쪽지들이 있구나. 아, 오, 신기해. 상사병. 상사병 이름 잘 지었다. 어, 상사병 이름 잘 지었어.
이제 남자들은 이제 아, 나와봐.
큰일 나지.
그게 안 돼?
<laughs> 야, 이거 뭐야? 냉장고야? 석빙고네.
진짜네.
진짜 <laughs> 냉장고네. 오, 씨. 좀 무섭다. 이 시간에 여기 이렇게 들어가려니까.
완전
우와.
문 열어놓네, 근데?
안 열어놨는데 저 안에 저렇게 보이네. 이렇게.
온도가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는다. 아, 낮아 보이진 않는다.
옛날에는 낮았겠지?
낮았겠지?
지금 정치 <laughs> 빨리 좀 하나 뭐.
눈치지. 눈치지 했잖아.
아, 빨리 좀 하나 뭐 해야지.
아니야. 뭐가 홀린 듯한.
기운이 스산하다. 와, 신기한. 이게 뭐라고?
어?
여기가 어디라고? 그러게. 여기가 어딘지 검색을 한번 해보자.
한칸도 무슨
여기가 어딜까요?
선성 형객사라니까?
향객사? 뭐 하는 데인데? 조선시대 관사?
아, 손님 숙소.
아, 옛날엔 여기가 관사였어? 여기
손님 숙소네. 지방에서 손님 오면 여기서 숙소.
숙소가 여기였어?
야, 이거 텃세 아니야? 이걸 올라와가지고 가야 된다고?
그러게. 여기로 내려가는 길 있나 보다.
있다고?
여기 이렇게 있으니까 내려가는 길 있지 않나?
Kinda stuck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 Do I work hard or live at my pace? You're only young once, yeah, that's all great. But I also want a future where I'm okay. Living life is doing lots of cocaine. Wait, no, it's living with no shame. Wait, no, it's sleeping in on Sundays. I guess it's different for each of us and that's okay.